안녕하세요. 믿고 맡기는 스마트한 치과 서울스마트치과 오휘성 원장입니다. 치과 진료 중에서도 많은 부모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분야가 바로 이제 소아치과 치료인데요. 특히 이제 성장기 아이들은 성인과 다르게 치아와 턱이 계속 자라기 때문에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언제 교정을 시작해야 하는지 고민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소아치과가 왜 중요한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리고 아이의 건강한 치아 발달을 위해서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하는지 알기 쉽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성장기 아이들의 치아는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성인과는 다른 발달 단계에 맞춘 전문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이의 성장 발육이나 구강 건강 관리는 소아치과에서 시작하는 것이 더 바람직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소아치과 전문의가 상주하는 치과는 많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부모님들이 병원 선택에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저희 치과는 소아치과 전문의가 직접 진료하고요. 교정과 전문의와의 협진 시스템을 통해서 아이의 구강 성장과 치아 발달을 함께 진단하고 관리하는 스마트 주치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AI 성장 검사를 도입하여 아이의 성장 상태를 10초 이내에 정밀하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소아치과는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곳이 아니라 아이의 나이와 구강 상태에 맞춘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성장 전반을 함께 관리하는 아이의 첫 주치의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성장기 아이들의 치아는 단순히 작기만 한 성인의 치아가 아닙니다. 치아의 교환 시기, 턱뼈의 성장 방향, 얼굴형의 변화 등 다양한 요소가 끊임없이 변화하는 성장기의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발달 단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예측할 수 있는 전문적인 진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소아치과 전문의는 치과대학 졸업 후 별도의 전문 수련 과정을 통해 아이의 구강 건강을 전반적으로 다룰 수 있는 교육과 훈련을 받은 전문가입니다. 뿐만 아니라 치과를 무서워하는 아이들의 심리를 이해하고 두려움을 줄이면서 협조를 이끌어낼 수 있는 소통 방법, 진료 노하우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성장기 아이의 구강 건강과 치열 발달을 고려한다면 교정과와 소아치과의 협진이 가능한 치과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장기에는 단순히 치아 배열만 보는 것이 아니라 턱의 성장 방향, 얼굴형의 변화, 유치 영구치의 교환 시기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두 진료과가 함께 진료하는 경우 불필요한 조기 교정을 피하고 꼭 필요한 시점에 정확한 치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희 치과는 소아치과, 교정과 협진 시스템과 함께 스마트 AI 성장 검사로 아이의 현재 성장 상태와 교정 시기를 보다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가 치과를 무서워하는 건 매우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낯선 공간, 진료 도구 소리, 처음 받아보는 치료 등등 아이에게 큰 긴장과 불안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무엇보다 아이의 눈높이에 맞춘 환경과 배려 있는 치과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소아 전용 진료 공간을 따로 두고 있고요. 밝고 따뜻한 색감의 친근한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긴장을 줄여주는 수면가스 진정치료, 수면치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처음 만나는 치과, 배려와 전문성이 함께하는 곳인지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소아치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병원으로 문의 주시고요. 영상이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믿고 맡기는 스마트한 치과, 서울스마트치과 오휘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